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는 찍으세요.
어디 오신 거죠?
주니어 클럽. 지금 국민이가 베트남 유치원 같은 느낌을 체험업에 올라갑니다. 국민이 들어가 볼까?
와, 와, 이건 뭐지? 아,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는 건가 봐.
마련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이걸 타고 내려가는 거예요.
아빠가 먼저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저 구멍으로 들어가라고요?
그냥 한번 해보세요. 아들이랑 같이 가야죠.
<laughs> 안 무섭잖아. 국민 빨리 들어가 봐.
너무 깊어.
깊다고? 아, 안으로 내려가는 건데 그냥 이렇게? 야, 안 내려갈 거야? 뭐야? 국민이는 또 겁먹고 지금 안 내려가고 있어. 깊다고 무섭다고.
아, 여기 들어가 있어. 언제 여기 올라갔어?
어, 뭐야? 우와, 이렇게 해서 올라갈 수 있어. 계속. 한번 올라가 볼래? 오, 지금 올라가고 있어. 오. 사라졌는데 끝까지 올라왔어요, 국민이가. 어디서? 대박! 오, 국민이 진짜 잘하네. 우와, 정상이다. 저희는 정상에 왔기 때문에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이제 재밌는 거 만든대. 우와.
이거 1,800원에 하는 클래스가 있대요.
저 한번 써봐도 돼요, 그냥?
너무 작아. 우와.
와, 국민한테 딱 맞네.
너무 귀여워. 국민 이거 꾸미는 거야. 지금 이렇게 그릴 수 있거든?
우와.
이거 너무 가격 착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리에 앉으면 돼. 친구랑 같이 하는 건가 봐. 국민 지금 진지해, 진지해. 과연 국민이가 어떻게 그릴 것인지. <laughs> 오, 지금 국민이 진지하게 색깔 섞고 있어. 오, 색깔 멋있어. 오, 꼼꼼하게 발라가지고 과연 어떤 작품이 나올지. 여기 친구랑 비교해보면 완전 꼼꼼하죠? 지금 엄청 꼼꼼하게 칠했는데 5분 기다려야 된답니다. 마를 때까지. 잠깐 어디 갔어, 국민이? 국민 여기 갔는데? 또 놀 거야? 지금 그 사이 문어가 완성됐어요. 국민 문어가 완성돼서 빨리 와! 지금 작품 활동하러 왔거든요. 지금 이제 핑크 컬러 칠하면 되거든요. 아, 눈동자 그려주는 거야? 국민 대박! 너 지금 문어에 있는 그거 빨판 만들어준 거야? 멋있는데? 국민 약간 어색한지. 근데 진지해. 잘하고 있어? 말은 안 통하는데 잘하고 있네. 지금 국민이 끝났어? 이제 나와도 돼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마무리해 주실 건가 봐. 지금 선생님이 마무리해 주셨는데 뭔가 더 이상해졌는데? 마음에 들어? 네가 써? 한번 보자. 잘 어울린다, 국민 모자. 잘 어울리지? 국민, 근데 엄마가 아빠 몰래카메라 하려고 해. 지금 제가 엄청 재밌는 몰래카메라 생각났거든요. 상어. 두둔 두둔. 어떤 건지는 한번 보시죠. 지금 국민이 그림 그린 사이에 마련님 큰일 잘 보고 오셨어요? 우리 바다 갑시다. 바다. 카약이 있더라고요. 수영복 갈아입고 갑시다.
그냥 갑시다, 그럼 빨리.
이제 제가 몰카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해외잖아요. 그래서 상어가 충분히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상어 몰카를 해볼 겁니다. 말이야는 잠들었거든요. 은색깔 이거 준비했거든요. 그리고 딱딱하게 만들 수 있는 상자 찢어서 이거를 삼각형 상어처럼 보이게 삼각형 됐죠? 이게 지금 허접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 멀리서 보면 진짜 상어 같거든요. 이거 저 지금 믿으셔도 되거든요. 지금 다들 이게 뭐냐 이러실 텐데 말이야 분명 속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바다에 갑자기 떠있다 생각해. 멀리서 봐봐, 멀리서 봐봐요. 맞죠? 상어 같죠? 저의 작품을 완벽하게 해줄 바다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깨워볼게요. <clears throat> 말이야님, 우리 바다 가기로 했잖아요.
응.
아니 상어 있다던데? 바다에? 진짜 나온대 상어가.
뭔 소리예요?
여러분 제가 들은 게 있는데 요 바다에
상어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흐린 날 상어가 좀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바다에 상어 있으면 수영 못하죠.
아 근데 우리는 바다 그 해변가 쪽은 괜찮아요.
못 들어가게 하겠지.
국민, 우리 상어 보러 갈. 너 뭐 봐? 너 영상 봐? 국민이는 지금 국민이 어릴 때 영상을 보고 있어요. 너 영상 재밌어?
아, 진짜 상어 나온다고? 외국이니까 약간 나올 수도 있긴 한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아니 멀리서 보면 되죠. 가봅시다 한번. 일단 저는 상어가 너무 궁금해. 어떻게 바다에 상어가 나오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나오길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우리 지금 상어를 진짜.
아니, 상어가 뭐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아 일단 혹시 모르니까 물고기도 있을 수 있잖아요.
아, 이러다 진짜 상어 보는 거 아니에요, 진짜?
저 완전.
대박인데 그러면? 근데 날씨가 여러분 이게 약간 흐린 날씨에 바다에서 더 출몰할 수가 있거든요. 약간 파도도 약간 치고 한번 가보도록 하죠.
지금 국민아 우리 바다로 갈 거야. 아빠한테 상어 나온다고 말했거든? 응. 가짜 상어가 나오면 아빠가 믿을까 안 믿을까? 한번 보자. 야, 비밀이야 비밀. 지금 바다가 있어요.
오, 미치다.
너무 예뻐. 야, 상어 나타나면 어떻게 말하면 돼, 국민아? 상어가 나타났다 이래야 돼. 해봐.
상어가 나타났다.
나오면 말해줘 그렇게. 근데 그나저나 뒤에 보세요. 와, 진짜 나무가 너무 멋있는데 그지? 국민아 너 작전 잘할 수 있지? 응.
근데 엄청난 거 탈 수 있다면서요?
저거 탈 수 있대요.
와, 저거 재밌겠는데?
일단 구명조끼를 합시다. 마라님도 하나 하세요.
아니, 저거 뭐 멀리 나갈 건 아닌데.
그래도 혹시 물에 빠지면 어떡해. 나 오래 살고 싶어. 아, 안전을 위해서 해야 됩니다, 여러분.
네네. 아니, 잠깐, 뭐 안 좋은 소식이 있던데 지금.
그냥 사진만 찍으래요.
<laughs> 아니, 왜 그러냐면 지금 파도가 너무 불어가지고 탈 수가 없대요 지금. 아, 이거 타면 재밌을 것 같은데.
진짜 이렇게 사진만 찍으라는 건가요? <laughs> 찰칵인가요, 이거?
지금 파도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진짜 지금 상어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얘 지금 여기로 들어갈 거거든요. 와, 파도 봐. 와, 아, 지금 뭐합니까 지금?
엄마! 엄마!
뭐 하십니까, 지금? 아, 일로 아빠한테 와.
국민.
여기 기분대 가지 마.
아빠랑 가면 될 것 같아.
이거 안 가. 엄청.
아빠랑 가봐. 엄마가.
아, 저 혼자 들어가겠습니다. 빨리 국민 데리고.
지금 말이야는 상어를 찾으러 갔고 이 겁쟁이 때문에 <laughs> 촬영을 할 수가 없어. 국민, 너 몰래카메라 하기로 했잖아. 이러고 있어? 도저히 국민이랑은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토깽님을 좀 불렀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걸 썼고 지금 들어가 볼게요. 지금 파도를 헤치고, 야! 파도 속을 헤쳐서. 아, 내 바다 속은 진짜 고요하네, 진짜. 아, 지금 파도가 많아가지고 내가 보기엔 물고기도 없는 것 같아.
지금 토깽이네도 촬영하러 왔거든요. 역시 믿을 만한 곳은 토깽이밖에 없네요. 이번에 제가 진짜 몰카 성공해야 되거든요. 계속 말이야가 이상하다 이러는데 이번 제가 완벽하게 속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호천사님, 저 촬영 좀 해주세요.
왜 또 카메라를?
뭐 그냥 카메라만 저희 찍어주시면 돼요. 알았죠?
아, 그래요? 아, 알았어요. 뭐 하시는 거예요 또?
토깽님이 하신 그 상어 몰카 있잖아요. 제가 누구한테? 말이야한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저 가까이서만 찍어주세요.
네네네. 계속 찍어요.
우리 취재하러 가자, 상어.
아니, 진짜 상어 나올 것 같아요. 아, 근데 솔직히 물이 너무 무서워. 네.
파도가 지금 좀 세요.
아, 파도가 세서.
자, 먼저 가서 약간 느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뭘 취재하라는 거야?
모르겠어요. 저 보고 찍어달래요. 그냥 무조건 찍으래요.
빨리 와요! 아, 파도가 너무 세. 와, 진짜 이거 이러다 상어 나오겠는데?
어! 상어다! 예! 상어다! 상어다! 상어다!
아, 나 상어한테 물리겠다! 아, 내 상어가 내 다리 물었어!
어! 상어야, 이거.
말이야, 말이야, 진짜 상어다, 상어!
죄송한데요. 이런 식으로 하실 거예요, 자꾸?
멀리서 상어 안 같았어요?
저기 한 말씀 해주시죠, 말이야님.
아, 좀 제대로 해요, 진짜. <laughs> 아니, 이게 뭡니까, 진짜. 하려면 제대로 하던가. 이게 뭐예요, 이게 제대로 뛰지도 않잖아. 이게 뭐야, 진짜. 갑니다.
저거 상어 아니야, 상어? 상어다, 상어다! 어떻게 상어야!
예.
아, 상어 안 같네. 누가 봐도 상어 안 같네.
어!
피디님, 여기 상어 CG 넣어주세요! 이게 하이라이트예요! 상어다! 상어! 아!
저 뭐야? 상어!
너무 연기 톤이잖아. 저는 그냥 몰카하지 말까 봐요. 나 이렇게 망할 줄 몰랐네. 미안해요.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